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원금 회복 파트너 김이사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코리아 FT입니다. 자, 코리아 FT는 9월 30일 날10% 이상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이 종목이 과연 어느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금 반등이 나오게 될지, 반등한다면 어느 영역까지 상승이 나오고 저항을 받고 떨어지게 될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참여만 해주셨어도 8월달에 5천만원, 9월달에 8천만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9월 30일 같은 경우는 하루 만에 1178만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런 수익은 하루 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는 매일 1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낼수 있는 시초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일 품절주인 양지사가 시초가 3만 1,300원, 즉 4.87%에서 출발해서 상한가에 안착합니다. 시초가 보시면 3만 1,300원인 것을 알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3만 1,300원으로 시초가와 동일하죠. 저는 이렇게 매일 급등하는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문자로 오전 8시 51분에 이처럼 시초가 매매 공략 종목과 방법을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그렇게 830만원 이상의 수익을 내드렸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갖고 싶다 라고 하시면 영상화단체 개인 번호 010-2694-8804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 오전 8시 50분부터 9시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 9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됩니다. 9시에 체결이 되면 5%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요. 편안하게 본업을 하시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봤을 때 이렇게 수익이 나 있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한 번만 보내 드릴 건 아니고요. 한달 정도 꾸준하게 보내 드릴 겁니다. 오늘 9월 30일 금요일 양지사 종목이 830만 원22% 이상의 수익이 전일은 메디프론, 샘표, 오픈테크놀로지, 케어랩스, 문배철강, 가온칩스, YTN, 화천기계, 3일기업공사 자, 보이시죠? 이렇게 5% 이상씩 한 달이면 100%가 넘는 수익이 납니다. 우리가 1천만원으로 주식을 시작했을 때 5%라고 하면 하루 50만원이고요. 20일이면 1천만원이 되는 겁니다. 한달 평균 22일 정도가 있으니까 원금 이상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욕심을 버리시고 매일 5% 이상씩 수익 내는 습관을 들이시면요. 원금 회복은 물론이고 월급 이상의 부수입을 만드시는 겁니다. 그렇게 원금 회복 되신 분들의 감사 문자 몇 개만 소개해 드릴게요. 처음 문자 주시고 3개월 만에 원금 회복하신 70대 임봉순 어르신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셨고요. 계좌가 너무 손실나서 자식한테 말도 못 했었는데 이 계좌 살려냈습니다. 계좌가 반토막이 났었는데 세력주 하나에 올인하셔서요. 한달 만에 원금 회복하신 분도 있습니다. 한참 바쁘신 40대 직장인분들, 이렇게 세력주로 편안하게 원금 두 배씩 불려가세요. 30대 초반에 코인판에서 마이너스 70%까지 박살났던 분인데요. 저와 함께 하면서 원금 회복하시고 한달 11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나서 감사하다고 문자 주셨습니다. 공장에서 270 정도 월급 받으시는데요. 그 4배 이상의 수익이 나셨네요. 요즘에 20대, 30대 젊은 친구들 코인 많이 하지만 쉽지 않죠? 구간이 명간이라고 전통적인 주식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투자금액 100만원, 200만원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5%면 하루에 5만원, 10만원이니까요. 점심, 저녁값 충분히 나오죠. 혼자 하기 어려우니까 김이사가 도와드릴게요. 우리 세력주 금양으로 한달 만에 100% 넘는 수익이 나서 감사하다고 인증해 주셨는데 30년 주식인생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50대 형님이신데요. 주식 오래했다고 잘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타이밍을 가져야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원금 회복하시고 월 1천만원 이상의 수익을 갖고 싶으시다면 제 개인번호 010-2694-8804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투자금이 종목에 물려서 아무것도 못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보유하고 계신 모든 종목 다 분석이 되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종목 상담 요청하세요. 몇 번이든 무료로 상담 가능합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을 하루에서 이틀, 2주, 3주 혹은 그 이상 시간이 지나서 봐도 상관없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보셨더라도 이처럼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수익이 났는데 재참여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재참여 가능하시니까 다시 한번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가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스팸 처리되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요. 혹시나 답장을 못 받으셨다 라고 하시면요. 다른 번호로 한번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바로 확인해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종목 코리아 FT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이 종목이 상승이 나왔던 이유가 뭐냐? 바로 이거죠 포르쉐 상장 기대감이었습니다 자 포르쉐가 상장을 했죠 언제 했습니까? 9월 29일날 독일 프랑크푸르트 증시에 상장이 됐어요 그래서 시총 100조 이상이 나타났다 라고 되어 있죠 자 항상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 차트는 뭘까요? 차트는 이정표라고 이야기합니다 재료는 뭘까요? 재료는 목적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재료가 목적지라고 한다면, 목적지 도달을 하면 내려야 안 내려? 내리죠. 여러분, 택시를 타거나 지하철 타고, 혹은 버스를 타고, 목적지까지 딱 도착을 했는데, 안 내리면요. 어떻게 되죠? 요금이 더 나오거나 돌아가죠. 그래서 결국, 이 목적지에 왔을 때, 주가는 내리는 게 일반적이다. 정확하게, 자, 이날입니다. 요날, 이날 은봉으로 뚝 떨어지는 이날이 9월 29일이에요. 디데이가 되니까 똑 떨어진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디데이가 되기 전에 미리미리 대응해라, 대비해라 라고 하면서 27일 날이때 전후에 매도가 잡아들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데이 끝났고 하락 나왔는데 끝난 거냐? 완전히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거냐? 라고 한다면, 4,400원까지 올렸던 주가가 2,900원, 800원까지 빠졌어요. 이만큼, 이렇게 뚝 떨어지면요, 그냥 죽지 않아요. 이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뚝 떨어지고 난 뒤에, 한 번, 두 번, 반등이 있었죠. 그럼 반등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그런 반등 포인트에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고점에 물렸다면, 라이 매수매도 반복하면서 리밸런싱을 통해, 손실을 줄이거나 원전으로 원금을 복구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수 있다. 아니면 갖고 있지 않다면 저점 공략을 통해서 반드시 수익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다. 그런 기회들은요 실시간으로 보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도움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 체 개인 번호 020-2694-8804로 숫자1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으시면 딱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로 정보가 있어야 되고요. 둘째로 매수매도 타이밍이 맞으면. 수익이 나는 겁니다. 정보는 뉴스에서 타이밍은 차트에서 제가 뉴스와 차트를 다 풀어드리니까 수익이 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매일 수익 보고 싶으시면 영상화단체 개인 번호 010-2694-8804로 숫자 1번 보내시고요. 주가가 상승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거 아닙니다. 하락한다고 해서 모두가 손해보는 게 아니고요. 하락할 때도 매수와 매도의 탁점이 맞으면 수익 나고 마찬가지 방식이라면 어떤 종목이든 다 수익 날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루 종일 뉴스를 보면서 정보를 파악하거나 차트를 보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내기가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카톡으로 소통하는 친목방을 만들었습니다. 친목방에서는 매일 아침 주요 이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당일 수익 가능한 종목들의 매수, 매도가 잡아드립니다. 추가로 100% 이상 수익 날수 있는 세력 매집주도 드립니다. 또한 요청하신 종목 상담. 주요 종목에 대한 빠른 정보를 공유합니다. 가족 혹은 배우자 몰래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도 있을 테고요. 몰빵한 종목들 손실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주식을 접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많이 힘드셨죠? 그 마음 저도 다 이해합니다. 그렇게 힘들다고 하신 분들 침목방 들어오셔서요. 원금 회복하시고 즐겁게 주식하고 있습니다. 혼자 매매하면서 어려움 겪으셨다면 무료로 진행되는 친목방에서 도움 받아보세요. 마지막이다 생각하시고 연락하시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까지 맞춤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친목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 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제 개인번호로 좌측 하단에 숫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톡방에 글이 너무 많아서 불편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 나는 종목들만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여기 아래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밤이건, 낮이건, 새벽이건, 언제든 편하신 시간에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돈 걱정에서 벗어나시고 여유있게 살도록 도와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원금 회복은요, 김의사에게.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